역대 하 31장 이 모든 일이 마침에 거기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문하세 온 땅에서 산당과 단을 제하여 멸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그 본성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차를 정하고 각각 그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들과 레위사람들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영문에서 숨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자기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곧 조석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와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거한 백성을 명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응식을 주어 저희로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한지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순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에 처음 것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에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거한 이스라엘과 유다 사순도 소와 양의 11조를 가져왔고 또그 하나님 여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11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더미를 이루었는데 3월에 쌓기를 시작하여 7월에 마친지라. 휘석야와 방백들이 와서 더미를 보고 여와를 송축하고 그 백성 이스라엘 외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그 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세장 아시아리아가 대답하여 가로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촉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 히스기야가 명하여 여호와의 전안에 방을 예배하라 하고로 드디어 예비하고 성심으로 그예 물과 십일조와 구별할 물건을 갖다 두고 레위사람 고나야는 그 일을 주관하고 그 아우 시무이는 버금이 되며 여이엘과 아사시아와 나핫과 아셀과 여리목과 요사밭과 엘리엘과 이스마게아와 마핫과 브라야는 고나야와 그 아오시무이의 수아에서 부살피는 자가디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시라의 명한바며 동문지기 레위사람 임나의 아들 고래는 줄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누어주며, 그 수아의 에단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리아와 스가니아는 재상의 성읍들이 있어서 지김을 맡아 그 형제에게 반차대로 물론 대수하고 나눠주되, 3세 이상으로 족부에 기록된 남자 외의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반차대로 지김의 수종들은 자들에게 다 나눠주며, 또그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장들에게 나눠주며 20세 이상부터 그반차대로 직임을 맡을 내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그 족보에 기록된 온 희중의 어린아이와 아내와 자녀들에게 나누어주었으니이 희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며 각 성읍에서 농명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이들의 고한 아론자손 제장들에게도 나눠주되 세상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내위 사람들에게 나눠 주었더라. 희수기 아가 온 유다의 이같이 행하되 그 하나님 여호와 모시기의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무릇 그 행하는 모든 일곧 하나님의 전의 수정들은 이래나 율법에나 괴명에나 그 하나님을 구하고 일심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